오늘은 임포스터가 왜 생기는지 또 다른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이천십구 년 삼월에 이세돌 구단과 컴퓨터 프로그램 알파고의 대결이 성사됐었죠. 많은 사람들이 바둑은 다른 게임보다 창의성과 기지를 필요로 하는 좀 특별한 게임이라고 생각했었죠. 그래서 이세돌 구단이 알파고를 쉽게 이길 거라고 예상했죠. 저도 그랬어요. 친구들한테도 알파고가 못 이기지라는 말도 한 것 같아요. 하지만 첫 게임을 보고 엄청 충격을 받았어요. 알파고가 이겼잖아요. 그리고 알파고가 세 번을 쭉 이겼을 때야 그 충격이 가라앉았던 것 같아요. 친구한테 그런 말도 한 것 같아요. 뭐 요즘은 에이아이가 얼마나 발전했는데 이런 말을 했었어요. 알파고가 이기고 난 뒤에 내 말을 완전히 바꾼 거였죠. 처음에는 알파고는 못하지라고 해놓고 알파고가 이긴 다음에 그럴 줄 알았어 라고 바꿨던 거죠. 여러분도 이런 적이 있나요? 무언가 배우고 결과가 나왔을 때 현재 결과만 보고 나도 원래부터 그렇게 생각했어. 나 원래부터 알았어. 라고 한 적이 한 번쯤 있죠. 한국 속담에도 있잖아요. 개구리가 올챙이 적 생각 못한다. 사실 우리는 이런 문제를 너무 잘 이해합니다. 심리적인 면에서 보면 이건 무슨 말일까요? 현재에서 과거를 보려고 하면 잘 안 보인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마음속 시간 여행을 못한다는 말이에요. 오늘의 키워드예요. 시간 여행. 사실 우리는 매일 마음속으로 시간 여행을 하죠. 옛날 생각을 하면서 추억을 떠올리고 미래에 대한 상상도 합니다. 크면 뭐가 될까 하는 커다란 상상도 해보고 이번 주말에 뭐 먹지? 와 같은 짧은 시간 여행도 해요. 하지만 처음에 제 알파고 이야기처럼 누구에게나 시간 여행을 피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렇죠.
특히 무언가를 배운 후 다시 몰랐던 시기로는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처음엔 몰랐어도 이제는 아는데 창피하게 어, 나 원래 몰랐어 라는 생각을 왜 해요? 싫죠. 사실 개구리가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가 아니라 안 한다가 맞을 수 있죠. 이렇게 과거로 시간 여행을 하지 못할 때 또는 안 할 때를 hindsight bias라고 해요. 한국말로는 사후 과잉 확신 편향입니다. 저는 사후 과잉 확신 편향에 대해 오랫동안 관심이 있었는데 아직까지 너무 어려운 한국말이네요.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이게 어떻게 임포스터와 연결이 될까요? 과거로 시간 여행을 안 할 때 나는 또 가면을 쓴 거예요. 난 원래부터 알았어 라는 가면. 아니면 더 간단하게 우리가 좋아하는 천재 가면을 쓴 거예요. 이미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다시 말합니다. 천재는 없어요. 누군가 나 원래 알았어 가면을 썼으면 저는 또 가면 뒤를 보려고 할 거예요. 그 사람의 노력, 그 사람이 공부하며 해왔던 많은 생각의 길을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완벽한 천재, 가면을 쓰고 있으면 임포스터들이 느끼는 불안도 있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난번에 했던 이야기와 똑같아요. 내가 그 사람의 천재 같은 행동만 보고 천재다 라고 말을 하면 그 사람은 앞으로 절대 실수를 못하죠. 내가 천재라고 불렀기 때문에. 안 그래요? 사실 다른 사람들이 착각하는 건 큰 문제가 아니에요. 임포스터들은 대부분 타인을 속였다고 생각하고 불안한 건데 이 사후 과잉 확신 편향은 자기 자신도 속일 수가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 자신한테도 임포스터가 되는 거예요. 나는 천재라고, 나는 타고났다고 착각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계속 코로나 십구 때문에 힘들잖아요.
정말 끝이 안 보이죠. 아직도. 진짜 싫죠. 편하게 나가지도 못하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친구들 못 만나서 지루하고 많은 사람들이 아프니까 우울하기도 하죠. 그래서 저도 작년에 아, 뭘 새로 해야겠다, 배우고 싶다라고 결심하면서 피아노를 다시 연습하게 됐어요. 어렸을 때 피아노를 오래 쳤는데 거의 삼십 년 동안 안 쳤던 거죠. 쇼팽을 좋아해서 어, 많이 안 어려운 쇼팽의 곡으로 시작했어요. 그래도 저에겐 너무 어려웠어요. 금방 치지 못했죠. 아주 천천히 한 손으로 먼저 치고 또 치고 다시 왼손으로 쳐보고 또 치고 이렇게 몇 시간씩 며칠을 땀 흘리면서 연습을 했죠. 어렵고 오래 걸리고 실수를 엄청 많이 했었는데 너무 즐거웠어요. 연습을 많이 한 다음에 두 손으로 동시에 제 좋은 템포로 피아노를 칠 때에는 정말 너무 기뻤어요. 근데 그 순간이죠. 현재 내가 이제 다 배웠다. 현재 난 이 쇼팽 곡을 칠 수 있다 라고 생각할 때 사후 과잉 확신 편향이 일어납니다. 절대 과거로 시간 여행을 하고 싶지 않고 할 필요도 없죠. 이제 피아노를 잘 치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왜, 언제 시간 여행이 중요할까요? 바로 다음 곡을 배우기 시작할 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한 곡을 다 배웠으니 이제 다음 곡으로 넘어가게 될 거예요. 그런데 한 곡을 다 끝낸 뒤 저는 어느 정도 쇼팽을 치네 또는 피아노를 원래 잘 쳐 어느 정도 이런 사후 과잉 확신 편향에 빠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두 번째 곡을 연습했을 때 잘 치겠지? 쉽겠지? 오래 안 걸리겠지? 하면서 임포스터가 된 거죠. 당연히 어렵고 실수하고 노력이 또 필요한 건데 나의 천재 가면 때문에 피아노가 잘 쳐지지 않는 게 짜증나고 어, 나 갑자기 왜 안 되지? 왜 이렇게 못 치지? 이런 생각들이 있었어요. 제가 시간 여행을 하지 않았던 거였죠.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도 임포스터가 될 수가 있어요. 무엇을 배울 때, 문제를 풀 때, 새로운 것을 학습하기 시작할 때 이 점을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노력이 필요한 길을 못 참고 짜증나고 포기하고 싶을 때면 먼저 과거로 시간 여행을 해보세요. 어, 지난번에 배울 때는 얼마나 걸렸지? 어떤 실수를 했었지? 그 실수를 어떻게 해결했지? 이렇게 잠깐이라도 시간 여행을 해보면 지금 서툰 것을 좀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임포스터의 가면을 벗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마음속 시간 여행은 에스에프 소설에서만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배울 때도 등장한다는 것. 살면서 무언가를 배울 때마다 꼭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네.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